쉰여섯 살 천구백칠십 년생 경술생 개띠분들은요, 살아온 인생의 무게만큼이나 아주 단단한 내면을 지닌 분들입니다. 눈치도 빠르고 추진력도 강해서 어떤 일이든 끝까지 밀고 나가는 힘이 있습니다. 책임감 하나로 버텨온 세월이 많고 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함께 가려는 의리도 남다릅니다. 황금 복두꺼비 두 번 터치해 대운 받으세요. 강한 마음으로 살아오시다 보니 사람으로 인한 상처도 적지 않으셨을 겁니다. 잘해줬던 이에게 뒤통수를 맞거나 어렵게 도왔던 사람이 오히려 등을 돌린 경험도 한두 번이 아니셨을 거예요. 금전적으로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기거나 가까운 가족과의 의견 차이로 마음이 상할 수도 있고요. 자녀 문제로 인한 걱정, 배우자와의 소통 부족에서 오는 감정적 거리감이 쌓이기도 쉽습니다. 올여름 이후엔 건강에 관한 이슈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본인의 건강뿐 아니라 가족 중 누군가가 병원 신세를 질 수도 있어요. 미리 건강검진을 받고 체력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의 중심을 잡는 일입니다. 바쁘고 복잡한 일상 속에서도 하루 오 분이라도 조용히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생각보다 마음이 많이 지쳐 있다는 걸 느끼실지도 모릅니다. 잠시 바깥 공기를 쐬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나를 위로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경술생 개띠분들에게는 올해 기도와 명상, 마음 돌보기가 운의 전환점이 됩니다. 답답한 마음속 돌덩이가 내려앉듯 차분히 나를 돌아보는 그 시간이 기적처럼 새로운 길을 열어줄지도 모릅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내 마음을 다독여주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길 권해드립니다.